절부터 십사 절까지 보겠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
그가 증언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함이라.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언하러 온 자라.
참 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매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할렐루야. 복된 성탄입니다. 매년 이날쯤 이날 우리가 익숙하게 부르는 말이 있죠. 뭔가요? 메리 크리스마스. 기쁜 성탄이 되고 즐거운 성탄이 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이 말이 무슨 뜻인가? 메리는 뭐 즐거운, 기쁜 뭐 알겠는데 크리스마스라는 말에 대해서 여러분 깊이 생각해 본 적이 있으신지요? 크리스마스. 이 크리스 하면 당연히 이게 크라이스트, 그리스도 할 때 크리스겠지. 근데 마스라는 말은 뭐 만남, 미사 뭐 이런 뜻입니다. 만난다는, 단순히 즐거운 크리스마스는 단순히 기쁜 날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와의 만남이 있는 날이고 그로 인해 기쁜 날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뭐냐 하면 우리는 원래 하나님을 만날 수 없는 존재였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우리는 땅에 있고, 하나님의 시간은 영원하고 우리의 시간은 유한한 시간이고 어떻게 닿을래야 닿을 수 없는 존재라는 거죠. 하나님은 거룩하시고 우리는 죄 가운데 있으니 만날 수 없는 존재인데, 우리의 힘으로는, 인간의 노력으로는 하나님께 도저히 이룰 수가 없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친히 인간의 친구가 되기 위해 인간의 옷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이 성탄의 의미인 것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올라간 게 아니고, 우리가 하나님께 만나기 위해 간 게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신 사건입니다. 그것이 바로 성탄이기에 오늘 성경을 보면 십사 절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말씀이 육신이 되었다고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거처를 우리에게로 옮기셨다라는 말입니다. 가장 높고 존귀한 자리에서 낮고 천한 우리 곁으로 내려오셨다는 겁니다. 영원한 세계에서 유한한 인간의 시간 속으로 들어오셔서 죄로 가득한 세상, 상처가 있고 눈물과 한숨 가득한 이 땅으로 하나님이 직접 오셨다는 말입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죄로 인해 이미 죽었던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함이셨습니다. 빛의 자녀로, 어둠 속에 있는 이들에게 빛의 자녀로 부르기 위해서 오신 겁니다. 죽음으로 끝날 수밖에 없던 인생에 소망을 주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것이 성탄의 능력이고 성탄의 신비입니다. 그래서 이제부터 내 거처를 너에게로 옮기겠다 하신 사건이 성탄이라면, 음, 다시 말씀드리자면 잠깐 들렀다 가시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거처를 옮겼다라는 말은 이제 와서 살겠다라는 말인 거죠. 살겠다. 잠시 위로 주고 떠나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 안에 거처를 정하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다라는 겁니다. 그거, 그래서 그것을 성경이 임마누엘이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다. 처음부터 말씀드렸지만 세상을 지으신 분이 세상 속에 거하시니 이게 얼마나 놀라운 신비인가요? 예수님도 태초에 말씀이 계시다. 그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태초부터 계신 분이 우리에게 오셨으니 이게 얼마나 놀라운 사실인가요?
이 진리 앞에서 우리도 할 일이 하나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처를 정하셨다면 이제 우리도 거처를 정해야 됩니다. 하나님 안으로 정해야 됩니다. 우리의 거처를 하나님으로 정한다라는 말은 이제부터 내 인생의 기초를 내 경험과 내 능력과 세상의 방법에 두지 않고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겠습니다 하는 진실한 고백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내게 허락한 삶에 만족하고 감사하는 것이고, 또 모든 영광은 하나님께 돌리며 살겠다는 그 결단이 우리의 거처를 하나님으로 정하는 삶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거하는 복이 참된 성탄의 신앙 속에서 우리에게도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잖아요. 태초부터 계신 하나님이 우리, 우리에게 오신 것을 십일 절에 보시면 자기 땅에 오매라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우리의 거처를 정하시기 위해서 뭐 다른 곳도 아니고 하나님이 지으신 세상 속에 하나님이 지은 백성들 가운데 그 자기 땅으로 오셔서 그 거처를 삼겠다고 하시건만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다라고 이 노가, 이 요한복음의 말씀이 참 거대하게 웅장하게 열리지만 사실은 참 초라하게 시작하는 것 같이 보이는 것은 주인이 오셨지만 주인은 받아들이지 않는 것이고 자기 땅에 온 하나님을 자기 백성은 영접하지 않았다라고 예수님의 그 오심의 모든 사건을, 예수님의 일생을 이 한마디로 요약을 하고 있는 겁니다. 다시 한번 이런 말도 안 되는 현실이 우리에게 이루어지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정말 주님께서 우리에게 오셨다, 내 거처를 너로 정했다 하셨을 때 우리는 자기 땅인데 우리가 내 땅이라고 우기면서 주님이 거하실 곳이 없습니다 하며 사는 인생이 아니라 정말 주님이 우리 가운데 머물러 계실 수 있도록 우리도 하나님을 우리의 거처로 우리의 땅으로 삼고 주님만 의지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다시 한번 결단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한 가지만 더 생각해 보면 그렇게 우리가 성탄을 맞이한다 하지만 여전히 우리의 마음 속에는 치유되지 않은 상처와 아픔들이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미움과 후회와 섭섭함과 자책과 뭐 말 못할 수많은 아픔들이 여전히 우리 마음속에 남아 있습니다. 올해가 가기 전에 우리 안에 정말 우리 마음속에 정말 주님께 치유받고 싶은 것들은 무엇인가, 그 감정을 다시 한번 떠올려 보며 우리 주님이 멀리 계신 분이 아니라는 것, 우리 주님께서 공생애를 지나 살아가시면서 만나는 많은 사람들에게 있었던 치유의 이적들이, 아, 그러니까 주님과 함께 함으로 인해서 벌어지는 일들이었잖아요. 우리 이 땅에 우리의 마음속에 주님이 오셔서 그 일들을 이루시기를 기도하며 오늘 주님께로 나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온 세상 속에 있는 그 상처 한가운데로 이미 들어와 계신 분이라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의 삶의 가장 아픈 자리까지 찾아오신 분이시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이 시간 그 모든 아픔과 상처를 주님께 내려놓고, 주님 여기에 주님이 오셔야 합니다. 이 마음에 주님이 거처를 정해 주십시오. 이 성탄절이 그저 지나가는 절기가 아니라 그렇게 우리 주님과 다시 만나는 시간이 되고 내 안에 주님이 더 깊이 거하시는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백이십삼 장입니다. 백이십삼 장입니다. 저들 밖에 한밤중에 양틈에 자던 목자들 천사들이 전하여 준 주나신 소식 들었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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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저 동방에 별 하나가 이상한 빛을 비추어 이 땅 위에 큰 영광이 나타날 징조 보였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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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그 한 별이 베들레헴 향하여 바로 가더니 아기 예수 누신 집 그 위에 오자 멈췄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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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저 동방의 박사들이 새아기 보고 절하고 그 보배합 다 열어서 세 가지 예물 드렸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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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아멘. 우리에게 생명의 길을 열어주시기 위하여 아들을 이 땅에 보내주신 하나님, 인간의 몸을 입고 또 우리 곁으로 찾아오신 예수님을 이 시간 찬양하며 경배합니다.
임마누엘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믿으며 주님께로 나아가오니 우리 안에 거처를 정하신 주님 앞에 이제는 우리의 거처도 하나님으로 정하는 우리의 결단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이 한 해 동안 또 우리의 마음에 쌓여져 있는 아픔과 상처들을 주님 손에 맡깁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찾아오신 주님께서 우리의 내면을 만져주시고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주옵소서. 이 성탄절에 주님 안에 거하는 복을 다시 누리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이 귀한 날 새벽을 깨우며 주님께로 나아가는 주님의 자녀들을 기억하시고 특별히 작정하여 이렇게 새벽에 하나님을 찾고 구하고 기도했던 이들의 기도가 주님 앞에 향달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가장 좋은 것으로 채우시는 주님의 응답으로 정말 경험하고 간증하며 나누는 복된 삶이 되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 귀한 날 주님을 예비하는 모든 시간들 속에 주님 더욱더 함께하여 주시길 간절히 원하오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